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디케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보시다시피 Microsoft Flight Simulator 이천이십사 어, 일명 리미티드 콜렉터스 에디션 unboxing을 좀 영상으로 담아볼까 합니다. 물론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요. 저희 구독자분 중에서 이걸 구매하신 분이 있었는데 또 흔쾌히 어, 디케이님이 unboxing을 좀 어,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어, 전달을 해주셔서 씨씨에이치 그 다음 구일인가 닉네임이 있었는데 실명 거론하지 않겠습니다. 여튼 씨씨에이치님 너무 감사드리고 빨리 unboxing하고 대구로 우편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튼 오늘은 어, 플심 이공이사 리미티드 콜렉터스 에디션을 unboxing을 할 텐데요. 이 에디션은 어, 이천이십사 버전 중에 제일 비쌉니다. 제일 비싸고요. 현재 이백삼십오 유로 정도로 돼 있는데 그러면 한 삼십, 한 오, 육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구매 안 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unboxing을 통해서 안에 구성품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아직 한 번도 오픈하지 않은 상태라 조금 긴장이 돼요. 그래서 자, 보시면 첫 번째 보이는 거는 일단 Answer the Call이라는 종이와 함께 어, 요그 형님의 편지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뭐 시작이 Dear Collector and Microsoft Flight Simulator Aficionado, 뭔지 모르겠어요. 뭐 멋있게 시작합니다. You have just opened something we designed with utmost care and celebrates the release of Microsoft Flight Simulator twenty twenty-four, blah blah blah. 뭐 고맙다라는 말과 함께 뭐 구성품이 뭔지 이게 들어있다는 소리겠죠. 그래서 이건 약간 치워두고요. 자, 보시면 첫 번째 눈에 들어오는 게 일단은 안토노브입니다. 이게 구성품이 뭔지는 사실 이미 온라인상에서 공개가 됐기 때문에 어, 전쟁에서 이제 파괴가 된, 예, 무리아죠. 그래서 보면 사실 이게 제게 아닌데 이렇게 막 열기가 사실은 좀 부담스럽긴 한데 일단 unboxing이니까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하, 이거 포장 풀은 그대로 또 돌려드려야 돼서, 자, 보시다시피 오우, 굉장히 무거운데요? 비닐로 쌓여있는 무리아 기체, 휠은 뭐 돌아가진 않지만 그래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멋있는 자태를 보여주는 무리아가 들어있고요. 안토노브가 보시면 굉장히 큽니다. 제 손하고 비교를 해봐도 되게 묵직하고요. 너무나, 예, 멋진 헤, 헤르파에서 만든 건가 봐. 이것도 뭐 이 모형 비행기도 뭔가 회사가 다 나뉘던데, International Cargo Transporter라고 써있고 안토노브 이이오 유알 팔이공육공, 굉장히 무거운, 예, 안토노브 기체가 들어있습니다. 여기 보면 아까 잠깐 보셨지만 이게 아마도 거치대인 것 같아요. 그죠? 요걸로 해갖고 뭔가를 조립해서 여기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렇네요. 요렇게 해서 요렇게 꽂아가지고, 그죠?
뭔가 이렇게 거치를 하는 듯한 느낌이, 어, 잘 안 보이죠 카메라에? 아, 이렇게 거치를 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, 제가 이게 이제 언박싱을 의뢰받았기 때문에 사실 요 비닐까지는 뜯지 않겠습니다. 뭐 아쉽지만, 근데 대충 이제 이해 가시죠? 요렇게 이제 책상 위에 서 있을 그게, 예, 상상이 충분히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. 굉장히 묵직합니다. 그래서 세워놓으면 우리 비심 하시는 책상 위에 세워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저건 옆으로 잠깐 치워두고 나머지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실질적인 게임이 여기 있네요. 엑스박스 시리즈 윈도우즈 해갖고, 오, 약간 쇠 느낌이 좀 나는데, 아하, 이게 게임이 아니구나. 와, 여기도 요구형이 쓴 편지가 들어있고, 여기에는 와, name tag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요렇게. 그래서 이거는 꺼내볼 수 있나? 꺼내보면, 아, lanyard네. 목걸이네요. 예, 약간 회사 명찰처럼 목걸이인데, 여기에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요거는 근데 어떤 상황에서 써야 될지는 사실은 좀 모르겠지만, 여튼 이렇게 name tag가 들어있습니다. 뭐 가방에 달아도 되겠죠. 여기만 빼가지고. 근데 가방에 달았다 좀 잃어버리면 좀 아깝겠다, 그죠? 그래서 앞쪽에는 이제 편지와 요게 이제 동봉돼 있고, 뒷면이 또 있습니다. 뒷면은, 아, 뒷면이 이거군요. 아, 별게 없었습니다. 네. <laughs> 난 무슨, 무슨 유에스비라든지 뭐 씨디나 이런 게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건 아니고, 요렇게는 뭔가, 뭔가 게임이 들어있을 것 같지만 그건 아니고, 뭐 씨디가 들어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요새 씨디 잘 안 쓰지만, 하지만 요 안에는 이제 열어보면 이제 편지와, 예, 편지와 이렇게 name tag를 넣을 수 있는 거, lanyard라고 하죠. lanyard가 들어있다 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저거는 재위치 시키고요. 저건 또 빼놓고, 아, 요거 원상복귀 시켜야 되는데 원상복귀 이따 시키도록 하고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이제 설명서가 있네요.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, 아, 부품이 하나 더 있네요. 그래서 기체와 이렇게 해서 끼고 끼고 하면 이렇게 체결이 된다라는 게 있고요. 안토노브 에어라인스 무리아가 동봉되어 있습니다. 자, 밑에도 아직 더 있어요. 보시면, 아, 요거는 조금 뜯어보고 싶게 생겨서 살짝만 좀, 예, 보겠습니다. 뭔지 제가 깔끔히 다시 <laughs> 붙이겠습니다. 이게 뭘까?
이게 뭘까요? 아, 요거 스티커 이것도, 아, 이것도 unboxing. 씨씨에이치님 죄송해요. 근데 또, 아! 악! 악! <laughs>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악! 이미, 이미 저질러졌기 때문에 죄송합니다. 이게 뭘까? 아, Flight Simulator 이공이사 약간 대표 포스터 같은 건데 약간 액자에다가 이렇게 넣어놓는 그런 것 같아요. 그죠? 예, 그래서 이렇게 멋있게 포스터라 그러나 이거를 뭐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죠? 대표 이미지죠. 멋있습니다. 이거 다시 제자리에 넣어서 감쪽같이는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뜯어보실 때 <laughs> 예, 좀 느낌 비슷하시라고 이렇게 다시 제자리에 놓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보면 뭐가 잔뜩 들어있어요. 보면 Microsoft Flight Simulator 이천이십사 배지입니다. 배지. 뭐 어디든 달 수 있는, 가방에든 어디든 달 수 있는 배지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얘는 열쇠고리 Limited Collector's Edition. 어, 마, 마치 뭔가 그 대한항공에서 판매하던 그 폐기된 기종 잘라서 파는 것처럼 뭔가 쇠로 돼 있는 요런 열쇠고리가 또 들어있습니다. 굉장히 튼튼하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요거는 가방에 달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리고 각종 어 이게 찍찍인 거 보니까 패치네요. 패치. 보면 Aerial Firefighting Water Bomber, 우리 그 이공이사에 들어간 것들, Search and Rescue, 우리 구조하는 미션도 있죠. National Championship Race도 있죠. 그래서 그 컨셉을 그대로 따라한 것 같아요. 그 컨텐츠에 있는 것들. 어, 출시 날짜 November nineteenth, Cargo Hook Helicopter, 이것도 미션으로 하는 거고, Air Ambulance도 있고. 그래서 요런 찍찍이입니다. 그러니까 벨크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어디다가 이제 부착할 수 있는 찍찍이, 찍찍이가 요렇게 들어있고요. 이건 또 제자리에 또 잘 넣어놔야죠. 그죠? 제자리에 잘 위치를 예, 시켜서 다시 드려야 되니까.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은 또 하나의 이런 최초 박스랑 비슷한 컬러의 뭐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잡고 들어 올리라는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게 가방, 가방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안 빠질 때는 어떻게 한다? 자, 그래서 제가 고군분투해서 꺼낸 가방을 마침내 꺼냈고요. 이 가방은 뭔가 옷가지를 넣고 다니기보다는 개인 소지품 정도를 가지고 다니면 좋을 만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저희 보셨던 찍찍이들 있잖아요. 그 패치들, 패치들을 여기다가, 여기 찍찍이기 때문에 여기다 붙이는 겁니다. 그래서 뭔가 내가 미션을 달성했다, 뭐 그럴 때마다 붙여도 되고, 아니면 난 그냥 다 붙이고 싶다 그러면 처음부터 다 이렇게 붙여서 가지고 다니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런 가방까지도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리미티드 콜렉터스 에디션은 뭐 떨어졌나요? 아니죠. Collector's Edition은 약 한 삼십오만 원, 삼십육만 원 환율에 따라 좀 차이가 있지만 그 정도 하는 어, 거고요. 물론 게임도 포함되어 있고요. 게임 온라인에서 받으니까. 그래서 무리아 기체, 요 밑에 있는 이제 무리아 기체, 예, 무리아 기체, 기체 모델, 그리고 뭐 열쇠고리들, 패치들, 그리고 요그 형님의 편지, 뭐 포스터 등등이 동봉돼 있는 어떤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가 플심을 굉장히 응원하고 사랑하는 사랑이람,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어, 구매를 해서 약간 기념품식으로 간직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 중에서는 예전 플심부터 그냥 하드 카피로 다 모으시는 분도 계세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약간 기념비적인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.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